영어 공부한다고 사전 찾을 필요 없이 이제 구글 AI 어시스턴트로 모두 해결하세요. AI를 통해서 영어 단어를 찾고 내가 모르는 기사 예문까지 요약해주는 이 똑똑한 제미나이 AI 어시스턴트 사용 방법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근래에 이 구글에서 AI 어시스턴트 이 제미나이를 사용할 수 있도록 대규모 업데이트가 이루어졌었는데요. 영어를 공부하시는 분 그리고 영어를 통해서 많은 정보를 접해야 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유용한 기능들이 업데이트되었습니다. 이 기능들을 활용해서 어떻게 학습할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오늘 차근차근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이 구글 제미나이 전에 이 구글 어시스턴트를 활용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구글 어시스턴트 같은 경우에는 언어 설정을 영어로 바꾸고 내가 모르는 어휘가 있을 때 얼마든지 음성으로 검색할 수 있게 됩니다. 이때 안드로이드 폰에 있는 가운데 버튼을 꾹 누르시거나 아니면 Hey Google을 외치시면 됩니다. Hey Google, Assistant Definition.
Here's the definition of assistant. A person who ranks below a senior person.
이 구글에서 제공하고 있는 옥스포드 사전이 바로 연결이 되는데요. 이 내가 모르는 어휘가 있을 때 이렇게 바로 검색하는 기능이 너무나 유용합니다. 영어로 된 오디오북이라든지 팟캐스트를 듣고 있을 때 어쩔 수 없이 모르는 어휘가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 이때 이 어휘를 검색하는 건 너무나 어렵습니다. 하지만은 이 핸드폰으로 Hey Google 한마디만 하고 모르는 어휘와 definition이라고 해서 물어보기만 하면은 구글에서 제공해주고 있는 쉬운 어휘를 통해서 제가 영어 어휘까지 자연스럽게 습득할 수 있게 되는 것인데요. 이 중급 정도, 약간 듣기 실력이 어느 정도 되시는 분이라면은 이 구글 어시스턴트를 영어 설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모르는 어휘를 자연스럽게 습득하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심지어는 이 단어뿐만 아니라 이 미국이나 영국에서 사용하는 이 숙어마저도 쉽게 검색할 수 있게 되는데요. Break a leg definition.
Here's the definition of break a leg. Good luck.
On cloud nine definition.
Here's the definition of on cloud nine. Extremely happy.
보시다시피 여러분들이 모르는 어휘, 숙어 모든 것들을 검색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나 유용한 툴입니다. 저는 유튜브를 보든 넷플릭스를 보든 모르는 어휘나 표현이 있을 때 구글 어시스턴트 통해서 많은 어휘를 습득해 왔습니다. 다만 한국어로 설정하면 영어로 검색할 수 없기 때문에 이 한국어 세팅에서 영어로 세팅을 바꿔주셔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우측 상단에 있는 프로필 이미지를 클릭을 하시면은 설정으로 이동합니다. 설정에서 언어를 클릭하시면은 이 원하는 언어, 내가 어떤 말을 할지 따로 설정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언어를 클릭하시고 이제 여러분들이 말하실 언어, 영어를 선택하시면 되겠죠? 영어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클릭을 하면은 언어 세팅, 무슨 언어를 말할지 세팅할 수 있는 이 화면이 뜹니다. 네, 이렇게 언어 설정도 영어로 바꾸었기 때문에 이제 말하면 다 영어로 검색해주는 이 친절한 assistant가 생겼는데요. 하지만 이 assistant를 계속해서 사용하는 것도 좋지만은 이번에 새로 업데이트된 구글 제미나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정말 언제 어디서든 영어 선생님이 생긴 것처럼 질문을 하고 답변을 받고 예문마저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게 되었는데요. 구글 어시스턴트에서 구글 제미나이로 바꾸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핸드폰에서 이 구글 항목에서 이 구글 아이콘을 클릭한 다음에 로그인되어 있는 우측 상단에서 이 설정 항목을 누르고 이 설정 항목에서 이 구글 어시스턴트 항목으로 이동합니다. 그 다음에 바로 쭉 내려보면은 제미나이와 구글 중에서 선택할 수 있는 항목이 보이는데요. 여기서 제미나이를 클릭하고 전환을 누릅니다. 네, 이제 가운데 버튼을 꾹 누르게 되면은 이제 구글 어시스턴트 대신에 이 구글 제미나이로 바꾸겠냐라는 항목이 뜨는데 여기서 바꿔주기를 누르고 그 다음에 구글 제미나이가 다양한 기능을 support할 수 있도록 허락할 것인지 아닌지 설정할 수 있는 항목이 뜹니다. 여기서 여러분 상황에 맞게 동의하시거나 동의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네, 이제 제미나이 설정이 다 끝이 났고 여러분들이 이제 가운데 버튼을 꾹 누르게 되시면은 이제 구글 어시스턴트 대신에 구글 제미나이가 뜨게 됩니다. 네, 이제 어디 한번 제미나이로 검색했을 때 어떻게 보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아까와 동일하게 Assistant Definition이라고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제미나이의 장점 중 하나는 내가 언제 어디서나 원하는 발음을 들어볼 수 있다는 것인데요. 이 스피커 버튼 하나만 누르면은
An assistant is someone who provides help or support to another person. Assistants can be found in a variety of settings, including workplaces, schools, and homes.
여러분들이 검색을 하고 원하는 발음과 예문 모든 것을 한 번에 들어볼 수 있기 때문에 추천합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만약에 단어를 검색할 때 스펠링이 기억나지 않아도 얼추 비슷하게 적고 물음표만 넣어도 이 제미나이가 알아서 찾아서 그 의미와 함께 설명까지 해주는데요.
The word assessment has two main meanings. 1. An evaluation or judgment of someone or something.
또한 여러분들이 이렇게 영어로 검색하는 거에서 어려움을 느끼신다면은 한국어로도 얼마든지 검색이 가능한데요. 단어의 의미가 무엇인지 검색만 해도 쉽게 결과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네, 이 구글 제미나이 같은 경우는 OCR이라고 해서 이미지 텍스트를 읽어내는 기능 또한 상당한데요. 이 BBC의 기사문 하나를 제가 가져와서 이걸 잘 읽어주고 요약하는 기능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미나이에서 이제 카메라 버튼을 누르시면 되는데요. 이 카메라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이 촬영할 수 있는 카메라가 뜨게 됩니다. 네, 이 사진을 한 장 붙여넣기 하고 이것에 대해서 기사문에 대해서 요약해달라는 명령어를 입력을 해봤는데요. 제목만 보아도 어떤 기사문이고 어떠한 내용인지까지 요약을 해줘서 저에게 보여주었습니다. 너무나 신기하지 않나요? 네, 이번에 아예 이 영어 기사 본문을 찍어서 어떤 내용이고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한번 요약해달라고 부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사진을 찍고 기사문에 대해서 이렇게 기사문을 읽고 요약해달라는 명령어를 입력해 보았는데요. 네, 그러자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기가 막히게도 한국어로 번역을 해주고 어떤 내용인지까지 깔끔하게 요약을 해주는 모습까지 볼 수 있었습니다. 결국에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 핸드폰만 가지고 있다면은 긴 장문의 영어 글이라도 쉽게 요약하고 한국어로 볼 수 있게 되었는데요. 영어로 업무를 보시는 분들에게는 너무나 유용한 기능이기 때문에 꼭 써보셨으면 합니다. 이번에는 영어 학습자분들에게 이를 응용해서 하는 방법을 몇 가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학습하고 있는 영어 교재라든지 아니면 원서라든지 읽다 보면 정말 많은 양의 텍스트와 알지 못하는 어휘 때문에 학습하는 것이 막막할 때가 있는데요. 이때 이 어플리케이션 제미나이를 활용해 보시는 겁니다. 아까 작성되었던 기사문에다가 여기에 쓰인 어휘가 무엇인지 설명해 달라는 프롬프트를 입력해 보는 것인데요. 이렇게 기사문에 쓰인 영어 단어 10가지를 정리해서 보여줘 라고 제가 프롬프트를 입력해서 요청해 보았습니다. 네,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10가지 단어를 잘 정리해서 저에게 보여주었는데요. 얼마든지 여러분 상상력에 따라서 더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습니다. 여기서 어휘에 따라서 특정 예문을 더 보여달라고 한다든지 아니면 예시문, 각 단어의 예시문 10가지를 보여달라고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예문을 요청하니까 각각의 단어가 어떻게 쓰일 수 있는지 예문까지 보여주었는데요. 이전까지는 제가 오디오북을 듣거나 아니면 특정 팟캐스트를 들을 때 그 단어가 무엇인지 알 길이 정말 없었는데요. 이제는 언제 어디서나 여러분들이 모르는 단어나 어휘가 들렸을 때 이 구글 어시스턴트를 통해서 쉽게 어휘를 배우고 활용까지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런 경우가 정말 많았었는데요. 그 원어민 친구와 대화를 하다가 모르는 어휘가 너무 자주 나오자 제가 매번 일일이 물어봤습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제가 물어보는 것이 오히려 대화의 흐름을 방해하는 지경까지 간 적이 있는데요. 지금은 이제 그럴 필요 없이 친구와 대화를 하다가 모르는 어휘나 표현이 있을 때 그저 그 발음을 좀 기억을 했다가 따로 검색만 하면 되게 되었습니다. 예, 얼마나 좋은 세상인지 전 진짜 너무나 감사할 따름인데요. 이제 여러분들도 고생하지 않고 언제 어디서나 AI 통해서 단어를 검색하고 그리고 실전에서 활용해 볼 수 있도록 해보세요. 다음 시간에도 더욱더 유용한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